음. Oh my god. 이게 뭐? 어? 그, 어, 오케이. 어, 그러네. 어, 이런. 뭐야? 누가 이기나 한번 볼까? 내가 죽였는데. 어, 어, 어디, 어, 저기 그만 그만. 어, 야, 야, 야. 오케이, 딱 걸렸어. 딱 걸렸어. 딱 걸렸어. 그렇지. 아, 그만. 아, 진짜. 그냥 초기화 돼가지고, 나 진짜. 음, 음, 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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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아, 진짜. 자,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고, 가자. 아, 신경 쓰셔야 돼. 에이, 그렇지. 오, 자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, 그렇지. 음. 아, 좀 잘못 썼네. 아, 나 진짜 답답해, 답답할 것 같은데. 오, 플레이! 야, 잘했다, 라면. 라면 좋지. 어. 음, 어, 녹화하고 있네. 어, 깜짝이야. 자, 이제 한두 판만 더 하고 이제 방송을 해볼까나. 아, 그치, 그치. 아, 이거, 이거, 이거 까먹었네.
Time to make a splash.
아, 진짜. 내 다시 한 번 하지만 이거 리스 마이너스 뭐야. 어디. 자, 브롤볼 한 판 더. 쓰리, 투, 원, 고. 자, 이번에는, 이번에 잠깐만 승리를 주세요. 달라고, 이, 달라고, 씨. 오케이! 하하하하, 바보 녀석. 바보 새끼. 오케이. 오케이. 그냥 차, 그냥 차. 바로 가, 그냥 바로 가. 하하하하하. 아, 이거 참 쉽다. 이거 한 판 더 해도 되겠는데? 아, 내가 스타 플레이어. 대리만족. 다시 걸어내고. 자, 한 더. 자, 과연. 에라이씨, 에라이씨, 에라이씨. 에라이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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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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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아, 혼자 밀려. 어, 그렇지. 음, 음, 그, 음, 음, 음. 음, 음. 자, 다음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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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어, 어디 보자. 다시 한 번 더. Let's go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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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야, 아우야, 아, 좀, 아우 좀, 아야야야야, 오케이. 아, 빨리, 빨리. 아우, 야, 이씨. 오, 이걸 넣었어. 와, 이걸 야. 또. <laughs> 여기 나야. 역시 또 내가 스타 플레이어구만. 사 연승. 뭐야 이거? 어, 잠깐만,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지? 아니, 이 영상을
Just fix it.
아이고. 당연히 음, 아니 말고, 아니 말고. 자, 어디 한번 더 붙어볼까나. 한 번 더 갈까나. 어, 네, 형 천천히. 자, 빨리 빨리 빨리. 또 내가 캐리했구나. 간다. 헤이, 헤이, 헤이. 아, 이거 왜 잡는데? 아니, 아, 참. 남의 골 스틸해가는 저 나쁜 녀석도 처음 보네. 와, 심지어 오연승. 대 영웅! 오케이. 아, 음. 오케이. 일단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제가 방송, 방송 오랜만에 보니까 좀 양해 바랍니다. 바이바이.